안녕하세요. 에스 나인 플러스의 듀얼 카메라는 십이 메가픽셀의 초고속 메인 카메라와 망원 카메라로 이 배 광학 줌을 지원합니다. 에스 나인 플러스의 카메라 앱을 실행하세요. 광학 이 배 줌으로 멀리 있는 피사체를 확대해서 촬영해도 선명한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에스 나인 플러스만의 또 다른 카메라 기능으로는 라이브 포커스가 있습니다. 듀얼 카메라의 라이브 포커스 기능은 두 개의 카메라를 동시에 사용하여 하나의 사진을 촬영합니다. 배경 흐리기 조절바를 좌우로 드래그하여 영에서 칠까지 배경 흐리기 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두 개의 카메라가 별개로 동작하기 때문에 가까운 피사체가 담긴 클로즈업 사진과 넓은 배경이 담긴 와이드 사진을 한 번에 얻을 수 있습니다. 이제 촬영을 시작해 봅시다. 라이브 포커스 사진을 촬영한 후에도 배경 흐리기 효과의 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갤러리로 가서 라이브 포커스로 촬영한 사진을 열어 배경 흐리기 효과 조절을 누르세요. 라이브 포커스 모드로 촬영한 사진을 스티커로 꾸밀 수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스티커를 이용하여 사진을 꾸민 후 저장을 누르세요. 라이브 포커스의 듀얼 캡처로 가까운 피사체가 담긴 클로즈업 사진과 넓은 배경이 담긴 와이드 사진을 한 번에 얻을 수 있습니다. 촬영 모드에서 라이브 포커스를 선택한 후 듀얼 캡처 기능을 켠 상태로 사진을 촬영하세요. 와이드를 누르면 넓은 배경이 담긴 와이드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화면을 새로운 사진으로 저장하려면 더보기를 눌러 새 파일로 저장을 선택하세요. 피사체가 선명하게 돋보이는 사진으로 돌아가려면 클로즈업을 눌러주세요. 다른 동영상 가이드를 통해 다양하고 편리한 갤럭시 에스 나인 기능을 더 확인해보세요.